두 번째 인생을 고민하는 50대, 60대 여러분들을 위해 아주 특별한 직업을 가져왔습니다. 정년 없는 전문직, 여름에만 바짝 일하고 억대 연봉도 가능한 직업. 바로 손해평가사입니다. 혹시 손해사정사와 헷갈리시나요? 절대 아닙니다. 오늘은 50대 이상에게 최적의 직업이라 불리는 손해평가사의 모든 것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노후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늘이 하는 일을 우리가 뭔 수로 대적하겠어.
손해평가사는 한마디로 농작물재해보험 전문가입니다. 태풍, 우박, 가뭄, 폭설 같은 자연재해로 피해를 입은 농작물을 찾아가서 피해 규모와 손해액을 조사하고 보험금을 산정하는 전문직이죠. 간단히 생각하면 농부들을 위한 보험금 전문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피해 입은 농가 방문, 작물 피해율 조사, 보험금 지급을 위한 전문적 평가. 쉽게 말해 농작물 분야의 손해사정사라고 할 수 있죠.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왜 50대 이후에 이 자격증이 빛을 발하는지 7가지 핵심 장점을 알려드릴게요. 정년이 없습니다. 70세, 80세가 되어서도 건강만 허락하면 계속 일할 수 있습니다. 사무실을 임대하거나 개업 비용이 필요 없습니다. 자격증 취득 후 바로 현장으로 나갈 수 있죠. 영업활동이 필요 없습니다. 협회나 법인에 소속되면 일이 자동으로 배정됩니다. 복잡한 인간관계나 영업 스트레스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연금 친화적입니다. 수입을 조절할 수 있어서 국민연금 삭감 걱정이 없습니다. 계절성 업무입니다. 태풍, 폭염 등 재해가 집중되는 여름에 바짝 일하고 겨울에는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기존 직업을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입을 올릴 수 있습니다. 중장년층이 농촌 분위기나 농업 용어에 익숙해서 유리합니다. 연봉 1억이라는 말에 혹하셨죠? 사실 충분히 현실입니다. 활동 형태에 따라 수입이 크게 달라집니다. 초급 손해평가사 1년에 35일 정도 일하고 1,000만원 정도 수입을 올립니다. 협회 소속 숙련자 1년에 100일 이상 일하면 3, 4천만 원의 안정적인 수입을 얻습니다. 법인 소속 전문가 계약제로 일하며 7천만 원에서 억대 연봉까지 가능합니다. 자격증을 따도 전망이 불투명하면 의미가 없겠죠? 손해평가사는 오히려 미래가 더 밝은 직업입니다. 지구온난화로 이상기후 현상이 늘어나면서 농작물 재해가 빈번해지고 있습니다. 손해평가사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질 겁니다. 농가 안정망을 위해 정부 예산이 2024년 81억에서 2025년 700억 원 이상으로 대폭 늘어났습니다. 농작물재해보험 가입률이 꾸준히 상승하면서 관련 시장 규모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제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알려드릴게요. 시험은 1차 객관식, 2차 서술형으로 진행됩니다. 2차 시험은 서술형이라 정확한 답을 써야 점수를 얻기 때문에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손해평가사는 은퇴 후 새로운 직업을 찾는 분, 경제적으로 안정되고 싶은 분, 그리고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은 분들 모두에게 최적의 선택지입니다. 남들이 하면 나도 할 수 있고 내가 할 수 있으면 남들도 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도전한다면 여러분도 손해평가사로 멋진 인생 2막을 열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고정 댓글 참고하세요.